안녕하세요, 팜닥터스입니다. 유월 이십일이고요. 시간은 네 시 정도 되었습니다. 다섯 시만 돼도 환해지는데 그 전에 그 방제를 할 준비를 한 다음에 낮에 너무 뜨겁기 때문에 새벽하고 저녁을 이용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오늘은 복숭아 순나방을 방제를 좀 제대로 좀 하기 위해서 어, 복숭아 나방 쪽에는 가장 제가 봤을 때 아직 잘 듣는 약입니다. 알타코아. 네, 요거를 뿌리려고 나왔습니다. 뭐 기타 살균제도 넣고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은 어, 유목이기 때문에 복숭아 순나방을 바지, 제대로 방제를 하지 않으면 수형을 잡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큽니다. 그래서 순나방을 확실히 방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약액이 잘 녹도록 물을 조금 해서 희석을 한 다음에 ss기에 넣어줍니다. 바로 ss기에 넣으면은 약이 잘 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뿌려져 버리고 이 걸름망에 약액이 남은 상태로 있는, 있을 때가 있습니다. 특히 수화제나 잎제 같은 경우에는 잘 풀어주어야 합니다.